안녕하세요. 정보가 팡팡 터지는 티비 민경수입니다. 제가 오늘 이 시간에는요, 여러분께 유전자 검사가 뭔지, 유전자 검사에 대한 모든 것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가 흔히 유전자 검사하면요, 친자 확인이나 아니면 혈연관계 등을 조사하는데 많이 쓰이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아, 유전자 검사는 그뿐만 아니라 영화에서도 많이 봤듯이 범죄 수사나 아니면은 불의의 사건 사고에 대비해서도 많이 쓰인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이 유전자 검사가 무엇인지 본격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전자 검사 전문기업 다우진과 함께 유전자 검사의 모든 것 지금부터 알려드립니다. 자, 출발합니다.
유전자 검사의 모든 것. 대한민국 대표 유전자 감식 전문기업 다우진. 유전자 감식 전문기업 다우진은 유전자 감식 기술 개발을 통해 명확한 혈연관계 규명 및 미아 방지와 범죄 예방 등 사회 안정에 기여하기 위해 설립된 회사로 박사급 연구원들로 구성된 실력파 연구진들이 직접 검사에 참여함으로써 최고의 검사 품질과 최고의 검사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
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 유전자 검사라는 게 도대체 뭔지, 그리고 다우진에서는 어떤 검사들을 하고 있는지 설명을 좀 해주시죠.
예, 저희 다우진은 유전자 검사 분야 중 유전자 감식을 전문으로 하는 유전자 감식 전문 기업입니다. 유전자 감식이란 디엔에이 지문을 이용하여 사람을 식별할 수 있는 최첨단 과학기술로서 사건 현장의 검체가 범인의 것인지 확인하는 데 많이 활용되어지고 있습니다. 저희 다우진에서는 친자 확인, 혈연 확인, 개인 식별 검사 등을 주로 수행하고 있습니다.
다우진은 유전자 감식업계 최초의 여성 씨이오로 유명한 황춘홍 대표를 중심으로 엄격한 품질관리 프로그램과 여성만이 지닌 섬세함을 바탕으로 정확하고 빠른 검사 결과를 제공하며 신뢰받는 기업으로 성장하고 있다.
네, 우리나라의 유전자 감식 관련 기관이 상당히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그 기관들과 비교해서 이 다우진이라는 기업이 어떤 차별점이 있고 또 이 정확도는 어느 정도나 되는지 설명을 좀 해주시죠.
예, 저희 다우진은 에프비아이에서 표준으로 정한 코디스 유전자를 기본으로 사용하고 있으며 국내 최대 스물두 개 유전자를 검사하여 구십구 점 구구구 퍼센트 이상의 국내 최고의 검사 정확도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다우진은 누구나 자신의 디엔에이를 보관할 수 있는 다우진 카드를 개발, 특허를 획득했는데, 다우진 카드는 유전자뿐만 아니라 혈액, 머리카락, 체액 등 다양한 검체를 상온에서 장기간 보관할 수 있는 매우 편리한 제품으로 국내 유수의 검사기관에서 샘플 보관용 기구로 사용되고 있을 만큼 우수한 품질을 인정받고 있다.
검사 신청은 직접 방문하셔서 검사 신청을 하셔도 되고요. 전화나 인터넷을 통해서 검사 신청을 주로 많이 해주고 계십니다. 검사 절차는 일단 검사 신청을 해주시면 저희가 검사 샘플 키트와 검사 신청서를 댁으로 보내드리고요. 거기 신청서를 작성하시고 샘플, 채취한 샘플을 같이 저희한테 보내주시면 됩니다.
유전자 검사에 관심은 있지만 방법을 몰라 망설이고 있다면 믿고 맡길 수 있는 우리나라 대표 유전자 검사 기업 다우진과 함께 원하는 서비스를 받아보시길.